내가 어린, 어린 소년 물었다.
어, 내가 어린 소년이었을 때 나는 물었죠.
나의 질, 매우 질,
나의 매우 현명한 아버지에게 물었죠. 이게 뭘 물었냐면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를 물었잖아. 이걸 뭐라고 하지?
간격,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어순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이때 아, 내가 일단 해석해 봅시다. 뭘 물었냐면 왜 그렇게 많은 오페라가 비동사를 의외로 그 많이 해석 못하는데 비동사는 이때 뭐라고 해석해야 되죠?
많은,
그러니까 비동사는 이, 이다 있다 되다잖아. 이, 이거 뭘까요, 이거는 이게? 있다니 이다니 되다니.
이다?
이다? 그러면 많은 오페라가 이탈리아 안에 이탈리아 안에 이다? 이렇게 하잖아. 있다 이다 있다. 그러니까 다시 왜 이렇게 많은 오페라가 존재하는지 있는지 뭐로? 이탈리아어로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약간 해석을 잠깐 삐끗하길래 이렇게 설명해 본 거고요. 그 다음에 그는 말했죠. 뭘 말했어? that 정도 빠졌지? 뭐, 뭐라고 말했냐면 그것이 뭐 때문이라고 말했어? 대부분의 이탈리아어들이 끝나기 때문이라고 말했지.
이탈,
뭐로?
모음,
모음으로. 그리고 좀 여기서는 과거인데 여기는 현재를 썼죠. 왜냐면 이게 일반적인 사실이기 때문이죠. 일반적 사실은 뭐로 써야 돼? 현재로 써야 되죠. 그치? 그 다음에 allow A to B가 뜻이 뭐죠?
허락,
A에게 B할 걸 허락하다죠. 이것이 허락하죠. 싱어들이 뭐 하는 걸 허락해? hold가 워낙 뜻이 많잖아. hold가 기본적인 뜻이 뭐니?
잡,
잡다야. 잡다를 통해서 뜻을 바꿔줘야 되거든. 근데 노트는 뭐지?
음,
음이죠, 음. 그러니까 음악의 음을, 음, 음이죠. musical note 둘을 합쳐서 음을 오랫동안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가수가.
올,
그럼 가수가 오랫동안 음을 잡는단 말은 음을 끌어갈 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모음으로 되니까.
올, 끈,
그래서 다시 그것이 허락했죠. 가수들이 끌어가는 걸, 음을 오랫동안. 그치? 그 다음에 어 계속
많은 시간, 많은 시간,
어, 많은 수, 많은 수년 이후에 LATR은 내 시간 이후를 얘기하는 거야. LATTER은 순서가 나중에 얘기하는 거고, 많은 수년 이후에 나는 가르쳤죠.
나는
한국계 미국인 학생들 가르쳤지. 어디서? 뉴욕에 있는 중학교에서.
중학교에서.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지. 뭐 하자마자.
나는
내가 듣자마자, 뭘 듣자마자.
한국어를
한국어를 듣자마자 나는 생각했죠. 여기 that 정도 역시 빠졌죠. 뭘 생각했어? 이 아름다운 소리가 수동태네. 사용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죠. 어디서?
에
오페라에서 또한. 맞지? 네. 조동사 다음에 be 피피 수동태 형태. 사랑해요와 여보세요는 두 개의 좋은 예들이죠. 넌 들을 수 있지. 뭘 들을 수 있어?
모음,
어, 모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지. 어디서? 마지막에 요, 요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거죠. 그치? 나는 원했죠. 배우길 원했지. 뭘? 말하는 걸 배우길 원했죠. 뭐를? 아름다운 소리를.
아름다운
뭐에? 한국어의 소리를. 이제 so that은 뭐죠?
뭐 하기 위해.
뭐 위한 거죠. 뭐 하기 위해서? 네, 내가 더 잘 의사소통할 수 있기 위해서 나의 학생들과.
아,
나는 원했죠. 근데 be able to는 can이지. 뭐 할 수 있게 원했어? 팔로우 원래 뜻이 뭐죠?
따라,
따라가다잖아. 근데 한국어 드라마를 따라간단 말은 한국어 드라마를 이해하도록 바꾸면 되겠지.
이하,
한국어 드라마를 이해할 수 있게 되길 원했죠. 뭐 없이?
자, 자막을,
읽는 거 없이. 뭘 읽는 거 없이?
자,
자막을 읽는 거 없이. 근데 어느 날 나의 학생들은 연습하고 있었죠. culture, 문화쇼를 연습하고 있었지. 뭐와 뭘 가지고?
드라마, 음악,
드라마와 음악과 패션을 가지고. 뭐로부터 온? 한국으로부터 온.
한국어로
근데 학생 한 학생이 가져왔는데 나에게 한, 커피 하나를 가져왔죠.
커피한,
그래서 모모에게 뭐뭇을 사형식이죠. 그치? 뭐 이건 아주 문법적으로 어려운 것 같고 여기서는. 네. 그다음에
브라이언,
브라이언, 너 어떻게 말하니? 커피를 어떻게 말하니?
한국어,
한국어로 커피라고 했죠? 그건 쉽다. 뭐가 쉽다?
기억하기,
기억하기가 쉽다. Sound like인데요. 사운드 뒤에는 뭐 하나 해야 되냐면 형용사 하나 해야 되잖아, 보어로. 근데 sound like 뒤에는 뭐 하나 해야 돼?
영,
명사 하나 해야 되죠. 그래서 뭐처럼 들린다?
커피점,
커피처럼 들린다. 우리는 시작했죠. 연습하기 시작했죠. 패션 부분을. 뭐에? 우리의 쇼에.
문쇼, 프라이,
네. 브라이언, 어떻게 말하니 패션을 뭐로?
한국어,
한국어로 패션이라고 말해. 리얼 정말 그것은 똑같은 같은 패턴이지? 그거 정말 단지 뭐처럼 들린다? 패션처럼 들린다 또한.
패션처럼,
한 학생이 모델을 하고 있었지. 전통적인 한국 웨딩 드레스의 모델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죠? 입어보고 있었던 거죠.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넌 말하니 웨딩 드레스를 한국어로 웨딩 드레스 이렇게 있죠.
한국,
나는 마, 집에서 나는 말했죠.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모에게 뭐뭇을 말하다지.
날,
네, 말했죠. 나의 남편에게 좋은 뉴스를 말했죠.
남편, 좋은,
나는 뭐 할 수 있을 거야?
배울,
배울 수 있을 거야. 한국어를. 단지 며칠 안에.
며칠,
이때 like 뜻이 뭐죠?
달, 비슷,
아, 비슷한은 alike가 이제 형용사 비슷한이고요. like는 뭐죠? 뭐뭐 같은이지. 전치사지. 전치사야. 그럼 뭐와 같아?
영어,
영어와 같죠. 그치? 그 다음에
나중, 나는 알아채,
나중에 나는 알아차렸죠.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지. 뭘 알아차렸어?
결혼한 커플,
한국어 드라, 한국, 한국어 드라마에 있는 결혼한 커플들이 부르는 거 알아차렸지.
서로,
서로 서로를 부르는 거 알아차렸지. 그래서 보면 이것도 과거를 썼는데 이게 현재지.
요거,
왜냐면 일반적 사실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동사고 이거는 꾸며주는 분사죠. 다르지? 그치?
나, 날 알아차렸지? 결혼한 커플도 한국의 드라마에 부르는데 부른다는 걸 서로서로를 여보라고. Call도 마찬가지로 call은 call 목적어를 보어라고 부르다 이런 뜻이죠. 서로서로를 여보라고 부르다. 네? 그 다음에
영어 자막.
영어 자막은 translate A to B 하면 A를 B로 번역하다죠.
번역.
영어 자막은 번역하는데 여보를 뭐로 번역하는 거야? Honey라고 번역하는 거죠. 근데 미국인들이 때때로 부르는데 그들의 남편과 와이프를 뭐라 불러? Honey라고 부르고 그리고 또한 부르는데 그들의 아이, 우리 아이들을 honey라고 부르며 몇몇 웨이트리스는 부르는데 몇몇 customer를 honey라고 부르는 거죠. 계속 같은 개념이야. 주어가 부르다, 목적어를 보어라고. 그지? 며칠 있다가 나는 ran into가 뭐죠?
우연히 만
우연히 만났죠, 브라이언을. 그리고 물어봤죠, 그에게. 이때 if는 뭐뭘 아면이 아니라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뭐로 쓰인 거야?
뭐뭐인지.
뭐뭐인지 아닌지죠. 이것도 현재형을 썼지? 왜냐하면 일반적 사실이기 때문이죠. 여보가 honey를 의미하는지 아닌지를 물어봤던 거죠. 이제 네. 음, 그 다음에
브라이언 여보.
브라이언 여보가 이 의문 만드니까 이렇게 된 거죠. 조동사의 동사형 나왔고 여보가 honey를 의미하니 yes라고 말했죠. 그 다음 부를 수 있니? 너를 여보라고.
여보.
아닙니다. 그래서 레슬리 씨, please 나를 여보라고 부르지 말아주세요.
여보라고.
난 깨달았죠? That 정도까지 깨달았고 빠진 거고 역시 이것도 깨달은 건 과거지만 현재형으로 썼죠? 네, 같은 패턴이지? 뭘 깨달았어? 여보가 번역된다는 걸 깨달았죠. 뭐로? 남편과 와이프예요.
남편과
그치? 그날 브라이언과 나는 브라이언과 나의 주어니까 뭐지? 거의 뭐 했어? 울었죠. 왜냐하면 그것이 너무나 어, 재밌었기 때문이죠.
웃겨서.
나는 깨닫죠. 뭘 깨달았냐면 한국어가 그렇게 쉬운 언어가 아니라는 걸 깨닫죠.
한국
뭐하기에?
배우기.
배우기에. 아, 여기도 보면 such a 조심하는데 such a수는 such a 형용사 나오고 명사가 나오는 패턴입니다. such a 형명. 그치? 네, 한국어가 그렇게 쉬운, 쉬운 언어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배우기에. 그 there라는 there is there라는 주어가 뒤에가 있지. 얘가 주어지. 그러니까 are죠. 복수니까. 네. 그리고 이 that은 뭐죠?
아,
앞에는 파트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지. 그 복수를 꾸며주니까 are로 받았지, 역시. 그게 중요한 문장이네. 네, 다시. 있죠. 뭐가 있어? 너무나 많은 부분들이 있죠.
국어.
근데 어떤 부분들? 완전히 다른 부분들.
다른.
뭐랑?
영어.
영어랑. 그러나 여전히 소리를, 한국어의 소리를 좋아하죠. 사랑하죠. 나는 한국어를 공부하는데 거의 매일 공부하죠.
거의.
Almost every day. 네, 뭐로부터?
책, 음악, 영화.
책, 음악, 영화로부터. 미래에 난 희망하죠. 뭘 희망해?
말하기.
한국어를 말하기 희망하죠. 뭐만큼 잘?
브라이언
브라이언만큼 잘. 그죠? 이 레슬리 씨는 유명한 작가입니다. 뭐하는 작가?
뉴욕시를 살고
어, 이거 ing를 꾸며주는 거지. 분사지? 뉴욕시에서 살고 있는 유명한 작가죠. 다시.